예레미야 4장 1절에서 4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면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삶의 그 의미에 대해서 회개한다는 게 뭐냐? 우리는 회개를 단순히 뉘우친다, 후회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것은 회개의 한 요소입니다. 회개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는 지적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감동을 통해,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죄에 대한 말씀, 그 말씀을 지식으로 알고 깨달아야 돼요. 율법은 오늘날 우리에게 계속해서 중요한 말씀인데, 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죄를 확인하는 겁니다. 율법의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죄를. 그 정죄도 하죠. 너 죄인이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 이 길은 죽는 길이다. 죄에 대해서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성령께서는 깨닫게 하세요. 성령께서. 이 지적인 작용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으로는 죄를 슬퍼할 줄 알아야 됩니다. 죄 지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는지, 얼마나 하나님이 그 길을 싫어하시는지, 주께서 죄와는 함께 아니하시는지, 나를 자녀로서 계속해서 사랑하시지만 받으신 아들이라 할지라도, 받으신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근본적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죄와는 함께하지 않습니다.
죄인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까지 보내신 것은 맞아요. 그러나 그 구원의 사랑을, 은혜 주심의 사랑을, 죄인을 사랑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오해해서 죄 가운데 계속 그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좋은 하나님의 자녀는 아닙니다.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도 아닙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모습도 아닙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언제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여 싸우셔야 돼요. 절대로 죄를 허용하지 마십시오. 쉽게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싸우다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싸우다가 잘못될 때도 있어요. 사단의 유혹 때문에, 내가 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냥 그때에도 쉽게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싸우려고 해야 돼요. 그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이게 감정적인 영역입니다. 그래서 죄가 밉기 때문에 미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미워하시니까 미워하는 거예요. 죄 지은 나는 주님이 그걸 기뻐하지 아니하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뉘우치는 마음, 이게 회개 두 번째예요. 여기까지 했다 할지라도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겁니다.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자, 어떤 목사님이 어제 유튜브를 잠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진정한 회개는 뭐냐? 진정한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건데, 세상을 향했던 방향을 하나님께로 바꾸는 게 회개거든요. 세상을 의지하고 살다가 세상을 믿고 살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고 세상이 좋아하는 것대로 사는 것, 여기에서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방향을 하나도 바꾸지 않고 방법만 바꾸는 사람들이 있더라. 세상의 가치관 그대로 살고 있고 죄된 심성 가지고 그대로 살고 있고 세상의 모양을 따라 그대로 갖고 세상의 욕심을 가지고 그대로 살면서 방법을 어떻게 바꾸느냐? 기도와 말씀의 방법으로 자꾸 그것을 바꾸려고 한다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으로만 나아가려 한다는 거예요. 방향은 안 바꾸고 의지는 안 바꾸고 생각도 안 바꾸고.
그 세상은 세상대로 살고 교회에서는 교회 방식대로 살고, 그러면서 말씀과 기도를 방법론을 더하는 것. 이것은 회개일 수 없다. 저는 일면 그 부분에 동의합니다. 말씀과 기도는 분명히 우리에게 방향을 바꾸는 매개체인 것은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의지적인 결단을 말하는 겁니다. 행동으로 바뀌어 있어야 돼요. 행동으로. 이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은 뉘우친다는 뜻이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의지했던 방향에서 하나님 의지하는 방향으로 바꾸는 겁니다. 믿음 없는 자리에서 믿음 있는 자리로 바꾸는 거예요. 세상을 보면 벌벌벌 거렸던 내가 회개는 뭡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이게. 믿음이 연약해서 넘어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하나님께 시야를 고정하면서 나아가는 회개의 삶. 그래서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자꾸 밖에 있는 잡다한 것이 우리를 유혹하잖아요. 너 그렇게 믿는다 해서 너 밥깨나 먹고 살 수 있겠어? 너 기도한다고 해서 너 하나님 믿고 산다 해서 보이지 하나님이 너를 돕겠어? 마귀의 소리, 세상의 소리, 두려움의 소리. 세상은 너무너무 화려한 것 같고, 세상은 빨리 지나가는 것 같고, 나는 뒤처진 것 같고, 나는 고리타분한 것 같고, 예수 믿는 나는 뒤처진 것 같아. 예수님 믿는 나는 정말 세상적으로 보면 볼품이 없는 것 같아. 언제 주께서 우리를 볼품 없다고 말씀하셨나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가치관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세계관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여 주여 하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것. 뼛속에서부터, 마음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이것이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방향을 하나님께로. 그래서 하나님께로 고정된 사람, 방향을 돌린 사람은 그 뜻에 민감합니다. 그 말씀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거룩한 우리의 삶의 지표거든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유일한 삶의 규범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버리면 안 됩니다. 말씀을. 그래서 진정한 회개하는 사람은 뭘로 나타나느냐? 말씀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 순종.
이게 성숙입니다. 이게 성장입니다. 그러나 한국교회 많은 성도님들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오해합니다. 어떻게 오해하느냐? 신앙 고백이 신앙 고백으로만 간다고 생각을 해요. 천국을. 신앙 고백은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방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 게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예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 주심. 믿음이라는 방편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 주심, 무조건적인 선택과 사랑을 통해서 주시는 겁니다. 믿음도 누가 주시나요? 스스로 믿음 얻을 수 있습니까? 스스로 내가 거듭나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불신자는요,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은 절대로 스스로 살아날 수가 없어요. 스스로는 안 돼요. 성령께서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기 전까지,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일하시기 전까지 죽은 자는 살아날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죽은 사람은. 그래서 구원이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 믿음을 주십니다. 믿음, 성령께서. 예수는 믿어지는 것이지 억지로 믿으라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럼 왜 복음을 증거하느냐? 주께서 복음이라는 말씀 선포를 통해서 성령님이 역사하시거든요. 듣는 자에게 믿음을 발생시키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구원의 믿음, 예수님이 주라고 고백됐다면 이미 성령께서 역사하셨고 거듭난 겁니다. 그러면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뭐가 일어날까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이런 사람들은요, 죄에 대해서 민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회개할 줄 압니다. 예수님 닮아갈 줄 압니다. 성령께서 가만 계시지 않아요. 우리를 거룩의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인도해 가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길 가는 겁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들이 잘못 믿는다고 해보십시다. 자, 이런 원리를 알지 못하고 우리들이 구원을 내 노력으로 받는 거다라고 생각해서 말씀 지켜야 구원받는다 하면 율법주의자, 이건 구원이 없어요. 여기에는 행위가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또 반대로 나는 구원받았으니 행위가 필요 없다, 구원파.
나는 노력 안 해도 된다. 구원파들, 이단자들. 뭘 버려버린 겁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 나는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영생 얻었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다 용서받았으니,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 때문에 용서받았으니 나는 별짓을 해도 뭔 죄를 지어도 회개할 필요도 없고 나는 구원받았어. 어떻게 살까요? 그래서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죄 짓고 용감하게 죄를 짓습니다. 그럼 구원하고는 상관없거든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경이 도처에 죄가 없다라고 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 안에 얼마나 연약한 죄성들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겸비하기를 원하세요. 겸비. 겸비가 뭡니까? 겸비. 겸손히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회개는 날마다 하는 겁니다. 순간순간 하는 거예요. 어쩌다 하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생각 품었습니까? 믿음 없는 생각 품었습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죄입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이 죄입니다. 하라고 하는 것만 하지 말라는 것 해서 죄입니까? 하라고 한 것 안 하는 것도 죄예요. 사랑으로 하지 않는 것도 죄예요. 선을 행하지 않는 것도 죄예요. 나는 악을 안 했으니까 괜찮아. 아니요. 그러면 주님이 묻습니다. 너는 선을 행했니? 물어보시는 겁니다. 선을 행했니? 나는 악한 일 안 했는데요. 해코지 안 했는데요. 선을 행했냐고요. 이런 말씀들에 우리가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서 있지 않으면 반쪽짜리 신앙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은혜가 없습니다. 기도응답이 없습니다. 축복이 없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죄를 다 우리는 끊을 수도 없고 완벽하게 죄를 말씀을 지킬 수는 없지만 성화라고 하는 것은 점진적으로 이루어가는 겁니다. 점진적으로 노력하는 거예요. 성령님과 더불어서 죄를 끊어가고 말씀 앞에 서기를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원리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나 할 수 없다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 시간에 뭘 해야 됩니까? 기도와 말씀 속으로 들어가 주님께 구하셔야 돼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성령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우리를 결정적으로 건지신 것뿐만 아니라 거룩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해 가세요. 거룩의 길로. 이때 필요한 게 뭐냐? 방향전환이다. 죄 지었습니까? 회개하십시오. 뉘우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끊으십시오.
여기까지가 회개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작용을 우리가 우습게 여기고 이러한 부분들 기초인데 이 기초를 닦지 않고 그냥 대충 넘어가 버려요. 뭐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실 텐데 뭐. 하나님이 다 하실 텐데 뭐. 근데 주의 말씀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배를 드리다가도 형제에게 대한 이야기예요. 어제 그제도 설명드렸죠. 형제를 미련한 놈이다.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어요. 미워하는 마음 자체가 살인죄라. 근데 이것이 입 밖으로 나왔어요. 이제 미련한 놈, 라가. 또 뭐라고 또 주님 말씀하셨어요? 아주 간단한, 소위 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간단한 욕이에요. 그냥 지옥불에 들어간대요. 지옥불에. 어떻게 우리 구주께서 하신 말씀을 그것을 농담으로 여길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너무 쉽게 넘어가 버려 그냥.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통독하면서 너무너무 쉽게 넘어가 본단 말이에요. 이 말씀은. 이 부분에 찔림이 있어야 되죠. 찔림이. 이런 사람들이 점점 예수를 닮아서 죄를 끊겠습니까? 아니면 대충 심상이 가볍게 넘기는 사람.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죄 안 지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제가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믿음의 연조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분명히 죄가 끊어져 갑니다. 그것은 분명해요. 예전하고 달라요. 예전보다 점점 죄를 끌어가고 누가 봐도 옆에 있는 사람이 봐도 야, 괜찮다. 실수는 좀 하지만 실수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분명히 환경적으로 인격적으로 좋아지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영적인 마음에 있는 영적인 전쟁은 더 심해져 갑니다. 마음의 싸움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말씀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민감하게 역사하시니까요. 민감하게 역사하시니까. 더 죄가 더 잘 분별이 돼요. 하나님이 기뻐 성령께서 슬퍼하시는구나, 성령께서 기뻐하지 않는구나 하는 것이 더 잘 느껴집니다. 느껴져. 그래서 회개도 빨라요. 왜? 깨달음이 빠르니까, 성령께 민감하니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 그리고 기도가 안 막혀요. 그러니까 은혜가 메마르지 않아요. 죄가 있는 곳에 언제나 마음이 굳어집니다. 죄가 들어와 보세요. 그 순간 회개하기 전까지 마음의 고통이 있습니다. 짓눌려 있습니다. 뭔가 영적인 어둠 속에 있어요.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함과 해방 주심에 대해서 감사해서 죄와 사망과 원수 마귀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고 해방시켜 주셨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앞에 감사하면서도 죄에 대해서는 싸우셔야 돼요. 적극적으로 싸우셔야 돼요. 우아한 백조 있죠. 예수 믿는 사람은 우아한 백조와 같아요. 호숫가에 떠있는 우아한 백조, 얼마나 날개를 쫙 펴면요, 오리 아닙니다. 오리 아니요, 백조예요, 백조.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 우아한 백조는요, 그 우아한 자태를 뽐내기 위해서 뭐라고 하느냐, 그 물속에서는 발을 죽으라고 물길질하고 있어요. 우아함으로 이 설라면 이 백조가 그냥 서집니까? 물에서. 예. 몸이 길어서 굉장히 무거운 동물이잖아요. 목이 길어서 안 죽어요. 죽지는 않아. 그러나 자기의 자태를 뽐내면서 신랑아 여기 있다 막 연애 구걸을 하면서 막 할 때, 이렇게 막 할 때 발로는 밑에서는 죽으라고 발길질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살면서 회개하는 삶은요, 결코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전쟁이 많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이 많으십니까? 고통도 있습니까? 실패를 경험했습니까? 잘 가고 계신 거예요. 지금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신앙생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정상입니다. 정상. 영적 싸움 치열합니다. 큰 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잘 자란 것이라 할지라도 이 잘 자란 것 때문에 성령께서는 회개를 촉구하세요. 형제에게 가서 사과를 하게 돼요. 내가 먼저 사과를 하게 돼요. 사과를 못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복수를 하거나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할 줄 알아요. 기도. 회개의 삶입니다. 자, 이러한 회개 원리를 우리가 생각했는데, 그럼 회개는 구체적으로 어떻냐? 어제 말씀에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것을 버리는 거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다. 회개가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 어떤 환경과 여건이 나에게 주어지고 어떤 문제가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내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겁니다. 믿음이 없어 넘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소망하는 거예요. 도와주시리라, 역사하시리라, 붙들어 주시리라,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리라. 끝까지. 이게 회개예요.
회개. 세 번째는 진실, 공평, 정의입니다. 진실이 뭐냐? 적용점으로 말씀드릴게요. 겉과 속이 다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살면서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앞에 겉과 속이 다르면 위선자가 됩니다. 외식자가 됩니다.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자예요. 겉으로는 막 이렇게 하면서 뒤에 가가지고 겉으로는 얌전한 것 같아. 뒤에서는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돼요. 진실하라. 누구 앞에서요? 여호와의 목전에서, 하나님의 눈앞에서. 참 이 부분요. 이 부분 중요합니다. 목사도 이 부분에서는 예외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외식하지 않도록, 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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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 인격 쓰지 않도록, 진실하도록, 거짓이 없는 진실, 겉과 속이 같아질 수 있도록, 저 사람은 지금 모습 그대로, 겉모습 모습 그대로 속모습도 같아라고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진실하라. 공평이 뭡니까? 평등한 겁니다. 공평은 어디서 해야 된답니까? 공동체에서. 직장에서 공평하게 대하라니까요. 차별 대우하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나한테만 잘해준 사람만 잘해주지 말고. 그럼 무슨 상이 있어요? 주님 말씀대로. 나한테 잘해주지 않는 사람에게도 선대해야죠. 동의되신가요? 이게 회개라니까요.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회개예요, 이게. 나는 내 마음에 안 들면 끝까지 아니야. X표. 고민해 보셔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나도 끝까지 끝까지 X표 쳐는 니는 X야. 누가? 주께서 나를 그렇게 하신다면, 대하신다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해놓고도 회개할 줄 몰라요. 다른 사람 몰라도 하나님 저 사람 안 되겠어요. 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그런 사람이. 그걸 딛고 넘어서야죠. 이게 공평. 그 다음에 정의는 뭐냐? 바른 길 가는 겁니다. 선악간에 절대로 죄된 길을 걸어가지 마세요. 시편 1편이 말한 것처럼. 죄인의 길에 서지도 말고 아예 악한 사람들 꽤 악한 사람의 의도에도 아예 동참도 말고, 누가 수근수근하고 뭐 하면 듣고 있다가 조금 도마 위에 올릴락 말락 했다 빨리 접어버려요. 끝까지 가면 여러분 후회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께서 안 기뻐해요. 목사인 저도요, 성도들하고는 그런 일들이 없지만 목회자의 사회 속에서 간혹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럼 언제나 후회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안 기뻐해. 절대로 회개합니다. 주여, 또 이 주둥아리라 하면 안 돼요. 할 땐 이 입이 방정맞아. 주여.
네 번째는 마음을 기경하는 겁니다. 자, 너희 묵은 땅을 갈고 3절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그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심는 것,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막 드리고 심는 이 모든 것들을 마음이 기경되지 않는 상태에 심어봤자 뭔 소용이 있냔 말이에요. 가시덤불이 있는데 끄집어내고 난 후에 말씀을 심어야지. 씨 뿌리는 비유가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뭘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마음속에 묵은 땅을 말씀과 기도로 부지런히 죄를 캐내라. 돌을 캐내고, 할렐루야, 굳은 땅을 엎어내고 가시를 끄집어내고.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은 두 가지 이유예요. 말씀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회개함으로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힘주시고 위로해 주신 말씀이 많잖아요. 위로해 주시고 힘주시는 그 말씀을 다 붙들고 그 말씀으로 환경을 이기고 그 말씀으로 죄를 이기고 그 말씀으로 나를 이기고 그 말씀으로 해석도 해내고 분별도 해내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새벽 말씀, 유튜브 말씀 잘 들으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러 채널들이 있을 줄 압니다만은 주일 말씀도 한번 2배속으로 해서 한번 쭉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새벽 말씀도 한 2배속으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어떤가 들어보면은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하다 보면 미처 생각지 못했던 적용점들, 들리지 않았던 말씀들이 들리기 시작해요. 다른 것 없어요. 마음밭, 굳은 밭, 묵은 밭 기경할 수 있는 방법은 말씀과 기도 외에는 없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은 내일, 우리가 오늘 너무나 지체를 했으니까 한 가지 더 중요하니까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어서 새벽에 이번에 제가 예레미야 강해를 다 하지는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한 4, 5장쯤만 가면, 왜냐하면 이 말씀 자체가 너무 힘들어. 전하는 목사도 맨날 회개하란 말이거든. 바르게 믿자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은혜로운 말씀들을 한두 달 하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제 새벽 나오신 여러분들을 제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많이 변하셨나요? 여러분 자신들 새벽 기도하면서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자기 자신이 많이 변했다. 새끼손가락.
새로워졌다. 믿음이 강해졌다. 자꾸 점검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해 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신앙생활은요, 가꾸는 거예요. 가꾸는 거. 믿음은 가꾸는 거예요. 자꾸 활용하고 가꿔야 아름답게 가는 거예요. 예수 믿었으니 다 알아서 해주겠지, 대충대충 해주겠지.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그런 약속도 있지만 행하라는 말씀도 있어요. 두 가지가 다 겸해서 나오고 있어요. 어느 것 하나 놓치면 안 됩니다. 주님 우리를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계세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회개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셔서 바르게 믿고 바르게 성장해 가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